안녕하세요, 조영표입니다. 벌써 이천십팔 년 한 해도 거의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천십팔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십구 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이천십구 년 조랩 채널의 운영 방향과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을 끝으로 이천십팔 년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이천십팔 년은 한 해 동안 조랩 채널 컨텐츠 제작을 하는데 정말 많은 노력과 시간을 쏟았습니다. 조랩 채널의 컨텐츠는 일상 컨텐츠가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기본적인 지식을 담는 컨텐츠이다 보니 제가 직접 주제를 찾아야 하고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깊이 이해를 해야 하고 또 시청자분들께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쉽고 논리적으로 영상을 제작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 한 편을 기획하는 단계에서도 정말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쏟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영상 한 편 정도가 최대였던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내년이 돼도 크게 바뀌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일 년마다 더 집중할 주제를 정해 그 주제와 관련된 컨텐츠 위주로 영상을 제작해볼까 합니다. 올해는 조랩 채널에 있는 모든 주제에 관한 컨텐츠를 제작했었는데요. 내년에는 공부법과 자기관리, 재테크 이 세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컨텐츠를 제작해볼까 합니다. 물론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재테크 영상을 많이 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분명 재테크도 중요하고 재테크 영상만 올리면 제 채널도 더 빨리 성장할 걸 알고 있지만 인생을 살아가는데 재테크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인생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다양한 기술과 지식에 관한 영상을 함께 제작할 생각입니다. 재테크 영상을 보고 제 채널을 찾아오셨다고 하더라도 다른 영상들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 많으니 더 다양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 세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컨텐츠를 제작해볼 생각입니다. 이 채널은 전적으로 저 혼자 운영하는 채널인 만큼 제 마음대로 운영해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이 없을 텐데요. 저는 구독자분들께서 제 채널이나 영상에 관한 다양한 의견을 마음껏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개선되었으면 하시는 부분이 있는지, 아니면 보고 싶으신 컨텐츠가 있는지, 아니면 어떤 부분이 좋았고 어떤 부분이 별로였는지 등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 제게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채널은 저 혼자 만들어 나가는 채널이 아니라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채널인 만큼 구독자분들의 의견도 반영하면서 더욱 좋은 채널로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그래야 제 채널도 영상도 더 좋아져서 구독자분들도 더 좋은 영상을 보실 수 있겠죠. 올 한 해 조랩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년에는 더욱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내년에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그리고 공지사항 하나만 말씀드리고 정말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일월에는 제가 한 달 동안 영어 공부만 집중적으로 해볼 생각이라 내년 일월 한 달 동안은 조랩 채널에 영상이 올라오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러니 이제 채널 운영 안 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느긋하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 내년은 더욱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년 이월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